안녕하세요. 취미는 다육입니다. 제 구독자 박스님께서 저에게 요청을 하신 게 있어요. 그분이 키우는 다육이는 주로 작은 다육인데요. 그분께서 예쁜 다육이를 보여달라고 하셨어요. 어, 어, 예쁜 다육이를 많이 보여줬으면 좋겠다라고 요청을 하셔서 오늘은 예쁜 다육이들을 위주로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어, 메비나 금, 메비나 금. 자, 너무너무 여서, 여리여리하고 사랑스럽고 여성스러운 그런, 어, 아이들이죠. 어, 이렇게, 이렇게 두 개가 나란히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말은 마-, 많이 하지 않고 여러분께, 어, 요즘 예쁘게, 어, 물든 국민다육이 위주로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둥근잎 비치 후리대입니다. 자, 동글동글하게 해서 동글동글 모여서 예쁘게 색을 이루었죠. 이렇게 꽃들이 다 안으로 모아진 것들이, 모아진, 다 하나의 꽃송이 같죠. 네. 여기는 화이트 그리니. 겨울 동안 잠을 자던 화이트 그리니가 잠을 깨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어요. 얘가 하는 일은 무엇일까요? 분지를 하는 일이죠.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 얼굴이 하나, 둘, 두 개로 지금 분지를 하고 있어요. 얼굴수를 늘리는 거죠. 그래서 화이트 그린이 키우는 재미가 쏠쏠하죠. 어, 얼굴수가 일 년에 배로 늘어나니까, 어, 이렇게 화이트 그린이, 음, 별사탕이라고도 한답니다. 맛있는 딸기같이 생긴 레드베리. 어, 정말 오동통하고, 어, 누구나 키우고 싶은 레드베리입니다.
보세요. 정말 따먹고 싶을 정도로 반짝반짝 빛나고 예쁘지요. 자, 레드베리, 어, 누구나 여러분들도 한번 키워보시고요. 어, 레드베리 이렇게 늘어지니까 더 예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아, 레드베리 한 송이 따드세요. 요걸로 따드릴까요? 자, 요걸로 따드릴까요? 이 아이는 어, 러우예요. 어, 초보, 초보 다육맘님들이 가장 먼저 키우는 어, 품종 중에 하나지요. 러우. 물도 잘 들어주고 착하고 순하고 그래서 음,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러우예요. 러우입니다. 이 아이는 백봉이에요. 자, 자, 백봉은 어, 초보 시절 누구나 키워보고 싶은 그런 아이지요. 자, 이 백봉은 아주 아주 묵은둥이 친구인데요. 어, 완전히 예쁘게 물들고 크기도 엄청 큰 백봉입니다. 자, 엘샤입니다. 엘샤. 지금 어, 빨갛게, 피보다도 더 빨갛게 물들었어요. 어, 한 송이 한 송이 가까이 보면은 굉장한 매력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엘샤. 이렇게 다닥다닥 붙어서 한 송이 한 다발의 꽃처럼 피운다면 어, 무척 예쁘답니다. 엘샤입니다. 우리 다육맘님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어, 누다요. 누다는 꼭 젤리처럼 생겨서 음, 젤리 누다라고도 많이 하지요. 많이 묵어서 젤리화가 됐어요. 그렇죠? 어, 이거는 정말 젤리 같은 그런 형태입니다. 하나 똑 따먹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지요. 자, 요 정도 젤리가 되려면 어, 한 삼 년 이상은 키워야 이렇게 묵은 젤리가 될 수가 있답니다. 음, 우리 다육맘님들한테는 시간이 많이 필요해요. 그리고 인내심도 필요합니다. 어, 하루아침에 이렇게 예뻐지진 않거든요. 음, 인내심을 가지고 어, 키우다 보면 언젠가 어, 우리 누다도 이렇게 예쁜 색깔을 가지고 있는 말랑말랑한 젤리 형태의 누다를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젤리 누다, 누다, 볼수록 예쁜 누다. 여기 신기한, 어, 블루 엘프가 있습니다. 그런데 블루 엘프가 지금 분지를 하고 있어요. 얼굴이 갈라져서 여기 자세히 보시면 여기 얘랑 이렇게 얼굴이 하나였는데 두 개로 분지를 했고요. 여기도 얼굴이 하나였는데 두 개로 분지. 지금 전부 다 이렇게 두 개로 분지를 하고 있어서 얼굴 수가 두 배로 늘게 생겼어요. 아주, 어, 얼굴 수가 많아져서 기분이 좋습니다. 어, 옆에 있는 아이는 홍화장이라는 아이예요. 홍화장. 어, 홍화장, 아, 이 아이도 지금 한창, 어, 오렌지색으로 예쁘게 물들고 있지요. 홍화장. 지금 이 아이도 얼굴이 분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봄이라서, 어, 얼굴을 전부 다 늘리면서 분지를 하는 아이들이 많네요. 홍화장이었고요. 이 아이는 사과꽃, 사과꽃. 가까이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보면 꼭 누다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얘도 누다처럼 젤리젤리하고, 어, 그렇게 익어가는 거, 익어가는 그런 아이예요. 사과꽃. 얘는 사과꽃 군생입니다. 사과꽃 군생. 이렇게 누다처럼 익어가고 있는 사과꽃. 자, 저희 구독자께서, 어, 예쁜 다육이들을 좀 보여달라고 해서 오늘은 이렇게 아무, 어, 공부 같은 거 하지 말고 이렇게 예쁜 아이들, 어, 보는 걸로 힐링하시라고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골라서 보여드리고 있어요. 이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라는 노래가 한창 유행할 때, 때 나왔던, 어, 품종이에요. 아모르 파티 군생. 음, 얘는 한 삼 년 정도 묵어서 이렇게 밑에 목대가 생겼어요. 원래 바닥에서부터 자랐거든요. 이렇게 목대가 생긴 그런 아모르 파티 군생이 되었답니다.
네, 이 아이는 누구나 예뻐하고 사고 싶어하는 아이, 소인재 금입니다. 핑크색 화분에 심어준 소인재 금. 한번 키워보세요. 소인재 금이고요. 이 아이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이라는 아이입니다. 자, 비싼 아이가 다 들어갔지요. 첫째 다이아몬드, 둘째 금. 얼마나 귀한 아이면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이라고 이름을 지었을까요? 이 아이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이라는 아이입니다. 쪽은 주황주황하고 이런 색깔이 예쁜 레몬 로즈, 레몬색이 나는 그런 장미라는 꽃이지요. 레몬 로즈, 레몬 로즈. 이 아이도 한번 보면 정말 장미꽃처럼 예쁘답니다. 레몬 로즈. 이 아이는 안개꽃처럼 생긴 라디칸스, 요즘에 한창 많이 피고 있어요. 꼭 안개꽃 같죠? 라디칸스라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라색 화분에 가득 심어주면 굉장히 예쁘답니다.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고요. 어, 이 라디칸스 이 아이도 예뻐요. 옆에는 롤리폴리라는 아이예요. 롤리폴리, 롤리 롤리폴리 이런 노래도 있죠. 자, 롤리폴리라는 아이, 어, 요거, 요 아이도 음, 많이 키웁니다. 롤리폴리. 이 다육이는 나나후쿠 미니, 나나후쿠 미니. 보통 우리도 이 나나후쿠 미니, 미니를 나나양이라고도 합니다. 군생으로 아주 예쁜 나나후쿠 미니. 이렇게 뺑 둘러서 굉장히 많은 자구들이 있지요. 아주 자구가 많은 나나후쿠 미니입니다.
이 다육이는 퓨베센스, 퓨베센스라는 다육이입니다. 요즘 꽃이 만발하는 좋은 계절이거든요. 아주 이렇게 넓은 그릇 같은 화분에 이렇게 심어두면 큰 군생을 이루어서 예쁜 꽃을 이렇게 피워주는 퓨베센스라는 다육이에요. 자, 가격도 저렴하니까 이런 거 사셔서 예쁜 꽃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아이 퓨베센스입니다. 옆에 있는 아이는 홍등이라는 아이예요. 홍등. 자, 붉은 등이라는 아이의 이름처럼 굉장히 어, 예쁘게 생겼죠. 그런데 이 아이는 가운데 생장점에 변이가 와서 이렇게 지금 음, 세 개의 얼굴로 분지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음, 그래서 변이가 와서 앞으로 이 아이가 어떻게 변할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홍등. 이 다육이의 이름은 드라큐라. 드라큐라라서 이렇게 검은색 화분에 맞춰 주었는데요. 드라큐라가 피를 흘리는 것처럼 이렇게 생겼다고 해서 이름이 드라큐라라고 합니다. 드라큐라가 이렇게 피를 묻히고 다니는 그런 형태의 다육이. 이름은 드라큐라입니다. 드라큐라. 이름은 희성미인. 아주 작은 알갱이들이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어, 이 아이가 점점 보라색으로 변해가는데요. 음, 그러면 보라색으로 동글동글 변해 있는 그 잎장이 너무너무 귀엽고 예쁜 사랑스러운 아이라, 아이예요. 보라색 꽃이 만발한 이 아이는 별의 눈물, 별의 눈물입니다. 꽃이 붉게 핀다 해서 별의 눈물 적화라고 해요. 적화. 붉은 꽃이 피는 적화, 별의 눈물. 아직 필 게 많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아직 꽃이 피지 않았는데요. 요 아이는 흰 꽃이 펴요. 별의 눈물 백화입니다. 자, 흰 꽃이 핀다 해서 백화예요. 그래서 적화와 백화가 있는데 이렇게 적화가 먼저 폈네요.
별의 눈물. 그리고 라, 마지막으로 라울. 이 라울은 우리가 라울이라고 부르면 안 돼요. 라울양이라고 존칭을 써줘야 한답니다. 그만큼 우리 다육맘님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다육이에요. 음, 지금 얘가 물이 좀 빠졌는데요. 물이 들면 이렇게 완전히 음, 너무너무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어, 그런 다육이랍니다. 이 아이의 이름은 라울 양이에요. 라울 양. 자, 이렇게 라울 양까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 예쁜 다육이들을 보고 싶다라고 하셔서 어, 국민 다육이, 색깔이 화려한 국민 다육이 위주로 음, 몇 개 골라서 보여드렸습니다. 어, 제가 요즘에는 예쁜 다육이들을 많이 못 보여드렸는데요. 이렇게 예쁜 다육이들을 보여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어, 이렇게 오늘은 어, 국민 다육이, 예쁜 다육이를 위주로 보여드렸습니다. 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